시편 칠십팔 편 이십, 삼십 세대를 위한 지혜로운 삶의 다큐멘터리. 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경의 지혜를 통해 우리의 삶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가는 성경 유튜버 오마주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흔히 옛날 이야기라고 생각할 수 있는 성경 말씀 속에서 이십, 삼십 세대를 위한 아주 특별한 지혜를 발견해 볼까 합니다. 바로 시편 칠십팔 편입니다. 시편 칠십팔 편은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를 담고 있는 긴 시인데요. 마치 잘 만들어진 역사 다큐멘터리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탈출해서 약속의 땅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그 이후의 이야기들이 쭉 펼쳐지죠. 그런데 이 이야기가 단순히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이십 대, 삼십 대에게도 정말 깊은 울림을 주는 메시지들을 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시편 칠십팔 편이 우리에게 어떤 지혜를 주는지 세 가지 핵심 메시지를 통해 함께 알아볼까요? 본론 일. 과거를 기억하는 이유 실패를 통해 배우는 지혜. 오마주의 첫 번째 메시지는 바로 과거를 기억하는 이유 실패를 통해 배우는 지혜입니다. 시편 칠십팔 편은 이스라엘 조상들의 실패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과거를 똑바로 기억하라고 강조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시고 만나를 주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시는 등 정말 놀라운 기적과 은혜를 수없이 경험했어요. 그런데도 계속해서 하나님을 거역하고 불순종했죠. 우리 이십, 삼십 세대는 새로운 도전을 많이 하고 그 과정에서 크고 작은 실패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과거의 실수나 아쉬웠던 순간들이 떠올라 마음이 힘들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시편 칠십팔 편은 그런 과거를 단순히 후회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억하라고 말하며 그 기억을 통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지혜를 얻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혹시 과거에 힘들었던 경험이나 아쉬운 선택이 있었나요? 그 경험을 통해 무엇을 배우셨나요? 실패는 끝이 아니라 더 나은 내일을 위한 소중한 배움의 기회임을 기억하세요. 우리의 과거는 우리의 발목을 잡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위한 나침반이 될 수 있습니다. 진정한 마음의 정함은 겉과 속이 같은 삶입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진정한 마음의 정함 겉과 속이 같은 삶입니다. 시편 칠십팔 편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어려움을 겪을 때만 하나님을 찾고 위기가 지나면 다시 마음이 변하는 모습이 계속해서 나와요. 입술로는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했지만 마음은 하나님께 정함이 없었다고 지적하고 있죠. 바쁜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도 때로는 겉과 속이 다른 삶을 살 때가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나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모습에 신경 쓰느라 정작 내면의 진실함은 놓치기도 하죠. 시편 칠십팔 편은 우리에게 진정한 마음의 변화, 즉 마음이 하나님께 정함이 있는 삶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진정한 회개는 단순히 잘못을 피하려는 동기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 중심이 변화하는 것임을 알려주는 거예요. 혹시 급한 상황에서만 무언가를 간절히 찾고 상황이 나아지면 다시 잊어버리는 경험은 없었나요? 나의 말과 행동이 진정으로 내 마음과 일치하는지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진실된 마음은 우리 삶의 가장 강력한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변함없는 하나님의 성실하심 은혜와 인내. 마지막 세 번째 메시지는 변함없는 하나님의 성실하심 은혜와 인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계속해서 하나님을 배신하고 불순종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즉각적으로 심판하지 않으시고 자비와 긍휼을 베푸셨어요. 시편 칠십팔 편은 이처럼 변함없이 성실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우리의 삶에도 예상치 못한 어려움과 시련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잘못한 것 같고 모든 것이 무너질 것 같은 순간도 있죠. 하지만 시편 칠십팔 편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더라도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내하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일깨워줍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다시 일어서고 나아갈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지금 혹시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거나 과거의 실수로 인해 힘들어하고 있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을 향한 변함없는 사랑과 인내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 힘으로 다시 일어설 용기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시편 칠십팔 편은 우리에게 과거의 역사를 통해 배우고 진실된 마음으로 살아가며 무엇보다 변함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신뢰하라고 권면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지혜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편 칠십팔 편의 메시지를 통해 과거를 돌아보고 현재를 점검하며 미래를 향한 소망을 품는 귀한 시간이 되셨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말씀과 지혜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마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